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대아티아이 그리고 아난티. 이 남북경협주는 제가 진짜 계속 지켜봐야 된다라고 계속 안내를 드리는 게, 지금 매물 해소봉을 앞에서 띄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아티아이가 그냥 올라가거든요. 지금 대아티아이가 그냥 올라가는데 지금 이 모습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그래서 누가 샀느냐에서 지금 외국인 애들 매수세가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진짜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요 근래에만 들어온 거 계산해봐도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요 근래에만. 그러니까 여기서만 들어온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딴 데서가 아니라. 지금 뭐 남북 화해 모드 들어갈 거다 어쩔 거다 뭐 이런 식의 뭐 정말 확정적이라기보다는 살짝 기대감을 좀 미래엔 좀 기대해볼 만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의 이야기만 나오고 있어요. 아직 뭐 확정적으로 뭔가 결정돼 있는 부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매물의 소봉을 띄워놓고도 지금 일주일 만에 상승폭을 14%를 잡아놨습니다. 이번 주 주봉이. 그런데 시장이 무너지는 과정에서도 오히려 꿋꿋하게 들어올리는 방식을 채용을 했어요. 남북경협주가. 그래서 대아티아이 지금 위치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 기준으로, 지금 여기가 22년도거든요. 22년도 기준으로 지금 물량만 지킬 수 있었다라면 최소한 본전 내지는 다 수익구조 들어왔다는 겁니다. 근데 이 상황을 만들어준 게 누구냐? 외국인 애들인데 심지어 지금 이쪽 거래량도 아직 안 나왔어요. 아니 이 정도를 넘어가려면 이쪽에서 거래량 많이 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했는데 깔끔하게 그냥 매물에서 뭐 두 개로 끝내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남북 경협주가 이제 오랜 기간 준비를 하면서 지금 아니 이 정도 거래량으로 왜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지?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금 이런 구간 자체가 물량을 계속 잠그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량이 실제로 이 정도가 시장이 돌고 있는데 뭐 계속 잠가 나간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물량 요거밖에 안 남은 거야. 지금 이거 막바지 물량 걷어가기 지금 여기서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추후에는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시장에 돌고 있는 물량이 없어요. 한참 올라가 버리면. 여기서 또 아난티. 근데 제가 이거 항상 묶어서 해드리는데, 제 아난티 같은 경우는 제 전략방에서 다루고 있는 종목이죠. 지금 외국인 어때요? 앞서서 들어온 기관 어떻습니까? 지금 얘네들 이렇게까지 비집고 들어오는 거는요. 지금 어느 정도 원래 올라가면 살짝 눌림목 만들고 올라가고 눌림목 만들고 이거를 지금 일봉에서 반복하고 있었잖아요. 앞쪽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매도하고 다시 내려오면 사야지 했는데 여기서 그냥 확 들어 올려버리니까 개인투자의 물량 지금 넘어가는 거 보세요. 다 넘어가죠 지금. 사실 엄연히 말해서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누가 보면 이 정도 올라가서 물량 매도하는 줄 알겠어. 지금 여기 있는데 지금 매도 물량 다 떨어져가지고 이거 외국인이 싹 다 집어먹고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심지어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이쪽에 있는 매물벽 해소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자, 이쪽. 안 돼 있어요. 지금 이거 매물 해소봉이 지금 안 떠 있다고 아난티는. 대아티아이가 지금 위치가 유난히 잘 잡힌 거고, 더불어서 신원 같은 종목들은 이미 과거에, 근데 지금 여기가 12월이거든요. 12월 달에 이미 매물의 소복을 띄워놨기 때문에 그냥 여유롭게 눌러고 다시 올리고 이거를 반복하는 건데, 신원조차도 지금 외국인 애들 들어오는 거 보세요. 지금 남북경협주 전반적으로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눈 까뒤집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눈 까뒤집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까뒤집었냐고 표현하느냐, 여러분들 지금 셀 코리아 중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요걸로 이렇게 반등을 많이 해줬지만은 외국인 애들이 본격적으로 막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구간이 아니라 얘네들은 그냥 되게 소극적으로 계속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매도하면서 셀 코리아 중이라고. 그런데 그 와중에도 남북경협주만큼은 심지어 오름폭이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단기적으로 올라간 게 있잖아. 그러면 아니 종목의 피로감이라는 것도 좀 느껴야 되는데 이 피로감을 못 느끼는 이유가 매수가 너무 계속 그냥 사겠다라는 애들이 줄 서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게다가 앞에서 물량 잠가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당연히 뒤쪽에서는 더 안 나오죠. 가면 갈수록 개인 투자자님들 영역이 좁아지면서 물량 다 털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일정 이상 올라가고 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아예 개인 투자자님 물량이 없어. 얘네들 그냥 올리고 싶은 만큼 들어버립니다. 지들이 물량 다 쥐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남북 경협주는요, 먼저 준비한 분들하고 나중에 막 진입하려고 발버둥 치는 분들하고 평균 단가요, 저 개인적으로 100%도 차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예 더블 그냥. 예, 누구는 먼저 들어와서 평균 단가 5,000원대 완성해놨고, 누구는 나중에 들어와서 10,000원대 사냐 마냐 이러고 있고. 여러분들 지금 이런 자리에서요, 분명히 이 외국인 애들은요, 순간적으로 매물의 소방 하나 띄우고 살짝 눌렀다가 출발하는 방식 채용할 거예요. 왜냐, 남북 경협주가 지금 다급하게 올린 만큼 막바지 물량 정리 구간, 분명 이럴 때 올라탄 분들이 있거든. 그거 물량 정리하기 위한 움직임 한번 만들어내고 거기서부터 출발해버리면 끝납니다. 못 들어가요. 이제 들어가려고 보면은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가서 나는 중장기로 전환도 못해. 남북경협이 한번 불붙으면요, 기본이 한 달 두 달이에요. 기본이 한 달 두 달, 기본이 그냥. 아닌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원래도 이렇게 세 달씩 갔어요. 지금 이 모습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죠. 지금 이거 지금 5월달 6월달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근데 이거를 진짜 몇 주 늦게 봤다는 이유만으로 내 평균 단가가 여기 있는 거예요. 내가 한 6개월 늦게 봤다 이것도 아니고 진짜 몇 주 늦게 봤는데 내 평균 단가가 저 위에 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눌림목 한번 주잖아요. 그 자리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진짜 마지막입니다. 거기가. 거기 놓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월봉은 이렇게 생겼어. 월봉으로 보니까 시원시원하죠. 그냥 쭉쭉쭉 올려줬죠. 근데 여러분들 저 구간 일봉으로 한번 보면은 이거 개인 투자자님들이 지킬 수 있는 일봉이냐 그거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 지금 누군가는 지금 이쪽에서 세팅 끝냈단 말이야. 세팅 끝내고 기다리고 있는데 꽝꽝 하고 올라가. 이럴 때 사지도 못해요. 그냥 쭉 들어 올려줘가지고. 아, 이럴 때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잘 잡아도 이런 자리에서도 매도 타점 잡아야 돼. 까딱하면 이럴 때 물량 뺏겨버립니다. 그리고 또 들어 올려. 올라타려고 보니까 이제 고점 구간이야. 근데 지금 여기랑 지금 여기랑 지금 몇 배 차이 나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여기 2,000원대예요. 여기가 지금 순간적인 고점이 12,000원입니다.
삽시간이죠. 지금 제가 일봉 보여드리는 거예요. 주봉도 아니에요. 삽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이 남북경협주는 출발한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아라는 말은요, 진짜 틀린 말일 겁니다. 자, 보세요. 틀린 말이에요. 왜냐고요? 나중에 이때 들어가도 이만큼 먹을 수 있잖아. 과연 여기서 진입해서 여기까지 기다릴 수 있을까요? 이거 한 방에 물량 다 정리돼 버리는데? 이거 한 방이면 끝나버려요. 근데 남북경협주가 그래서 정말로 높은 상승폭을 보여줬는데도 막판에는 막 잡주라고 욕먹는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물량을 지킬 수가 없게 만들어요. 근데 단 내가 여기서 들어갔다면 과연 여기서 겁먹을까요? 안 먹는다고? 어차피 거래량 안 터졌잖아. 니네 못 나가. 기다릴 거야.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몇 거래일 차이로 먼저 세팅했냐 못했느냐 차이밖에 없어요. 남북경협주는. 네, 제가 계속 뭐 대아티아이, 아난티 이런 거 안내 드리면서 지금 아난티랑 신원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전략방 거의 보유 종목이죠. 그리고 지금 대아티아이도 아 이거 올라가다가 분명히 외국인 애들이 한 번쯤 기회 준다. 그때 세팅 끝내겠다. 제가 이렇게 지금 마인드 딱 잡아놓고 지금 여러분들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남북경협주 내가 밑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상승을 그냥 마음 편하게 기다리고 싶다. 남들보다 조금만 빠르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조금만 빨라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신청 보내주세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신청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남북경협주 보통 다들 관심 없을 때부터 남북경협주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지금 주식게임 채널에다가 아난티 검색해보세요. 제가 언제부터 영상을 촬영하고 있었는지. 네, 이제 좀 지루한 기간에는 뜨문뜨문 뭐 중간 점검 정도로 안내를 해드렸지만 제가 요 근래 계속 영상 촬영하죠. 이제 출발하고 나면은 어떻게 되냐? 아, 그때 송기훈 대표 따라갈 거야. 아, 그때 따라갔으면 내가 이거 더블 났는데. 아, 내가 이거 트리플 냈는데. 이렇게 된다고. 적정 매수가 매도가 제가 그냥 숫자로 딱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이건 쉽잖아요. 그냥 여러분들. 어차피 전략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요거 하나밖에 없고, 지금 남북경협주 대해서는 제가 계속 브리핑 나갑니다. 방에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 추가 매수 타점에 따로 안내드릴 예정이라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이게 마지막이다. 여기서 못 들어가면 끝입니다. 이제 끝이에요. 왜냐? 아까 차트 보여드렸잖아요. 중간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올라갈 때는 쫓아갈 수가 없어. 거래량도 없이 그냥 막 상한가로 갑니다. 들어가고 나면 눌림목을 못 버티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나 혼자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거야. 그러다 매도했는데 갑자기 또 상한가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남들은 막 몇백 프로 버는데 나만 못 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북경협주 여러분들 아시죠? 불 한번 붙으면 남북경협주만 갑니다. 개별장에서 그냥 남북경협주만 가고 있어요. 그 외에는 뭐 HLB 정도 되는 그냥 개별장 황제 몇 개 움직이는 게 끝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시면 되겠어요? 지금 여러분들 진짜 인생 역전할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한 번 주어진다라면 여러분들 잡으시겠습니까? 지금 그게 지금 남북경협주에서 지금 나왔거든요. 올해. 여러분들 지금 전략방에서는 제가 이렇게 꾸준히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리면서 안내해드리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INBDX 단기 수익으로 그냥 12% 양봉 챙겨 먹었죠. 그냥 이런 식으로 단기 종목들 챙겨 먹어야 되는 구간에서 남북경협주 세팅 끝내놓으면은 그냥 올해 2분기 끝난 거예요. 단기 종목 챙겨 먹으면서 남북경협주 승부 봤어. 뭘 더해. 이미 역전이 돼버렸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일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근데 내가 잡겠다. 내가 진짜 이번 기회는 내가 꼭 잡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보세요. 제가 실제로 안내해드리는 내용들 매도 사인 안내 드릴 때 INBDX 가격 적어드리죠. 가격 적어드려요. 제가 매수할 때도 당연히 가격 적어드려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거 이렇게만 따라가면 되는구나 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INBDX 실제로 매수 안내 드릴 때도 8,800원 근처 딱 가격 아예 안내해 드리죠. 여러분들 따라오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간단하죠? 나중에 한참 놓치면 너무 아쉬워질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17,000원 막 이럴 때 촬영할 때 두산 에너빌리티가 되겠냐 그랬어요. 지금 25,000원입니다. 3만원까지 갔었고요. 지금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제가 지금 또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구간 놓치면 나중에 들어오려 그러면 저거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도 되나 구경하다 사실상 끝납니다. 그냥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전략방 하나밖에 없죠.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안내해드리는 거 제가 보여드렸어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신청. 진짜 이제 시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